나 삐부로
정면클, 정면클.
벽 하나.
Revenge shot.
정면 스나, 정면, 정면 스나 하나 더. 정면 스나 하나 더에 격자인, 격자인. 스나 없다, 스나 없어, 스나 없어. 격자인 있어, 격자인.
나가, 나가, 나가. 디귿자.
디귿자의 달방이야, 디귿자의 달방.
디귿자 라플.
어디?
삐거였어.
어, 뭐야. 되겠냐? 어, 이 새끼 뭐냐? 저, 너 뭐하냐?
아, 에이, 진짜 잘
알겠어. 아, 근데 이거 질 뻔한 거 좀, 좀 서운하네.
어,
아니, 나 짝창 나가게, 짝창 나갈 거야. 맛있다.
나 로게 앞 하나만 넣을게. 로게 앞 하나만. 그리고 바로 다시 없어볼게. 어, 관계 모른다, 형, 우리? 아, 내가 언더 대놓고 갈게, 이거.
포잡다, 포잡다. 살짝, 살짝 핀. 핀 있다. 그래.
나이스.
오케이. 아니야, 쌤 같이 먹어. 쌤 같이 먹어.
센전, 센전 필, 센전.
야, B 빠졌다. B 설대로. B 설대 빠졌다, 방금. 나 그냥 B 바로 갈, 뛸게.
나, 나, 주라. B 뛴다고?
B 설대 땅. B 먹었어. B 설해볼래?
나
내가 연결 봐줄게.
울배 뒤치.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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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나 적계산 찌는 중.
개구 왔다. 개구 땄어, 땄어, 땄어. 야야야, 필.
삐가나 필, 삐가나 필. 아, 쏘리.
예?
얘들아, 위험했어요. 예, B 연결 한번 같이 가자. 이거 센, 센 좀 막아줘. 몽몽형이랑 나 볼게. 뭐야.
야, B랑 가자.
아무나 가자. 아, 근데 개납도 같이 해줘야 돼. B 할 거면. B만 가면 안 돼. 아니, B만 다 가면 안 되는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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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올라. 아웃코스만 보고 위에 밑에만 본다. 오, 이 순간이 뭐지?
아, 뭐야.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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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친구 따.
아웃 한명 깨지면 안 되나? 나.
어, 작업.
인코스 대놓고 했나 본데? 나이스. 아웃코스, 아웃코스, 아웃코스.
아웃, 아웃.
피사야?
설 때는 뭐 아코스 하나 더 있어.
아코스 스났다. 어, 알아 알아.
라플이야.
나 A로 갈게. 나 A로 갈게.
A 먹었다. 인코스 아웃코스였다.
설해야 될 듯?
밖에다 바로 조심.
어 씨발.
아 뭐야.
왔어?
아니 우리 설 풀렸어. 우리 설대 안에 먹어놨어. 맞다.
와, 씨발.
좋네. 피 육십. 한 명이야 일단. 아 부스팅 하려는 모션인데? 그런가 봐.
해주잖아. 너 따박이다잉.
잘, 잘 노리네?
이건 나쁠다.
입구 반샷 입구 반샷 반샷.
해설대 해설대 반지야. 해설대 반지야. 설대 다운에 설대 하나 더의 반지야.
반샷 다운이야 반샷 다운.
어, 개구방 있는데 반지였죠?
개다운 개다운 개다운.
어, 해설대 해설대.
설대 있는 거 아니야?
있어 있어. 안 빠졌을 건데.
형 설대 있대 설대 있대. 설대부터 밀어야 돼. 천막이 조심 천막이 조심. 하나 천막이었어.
혼자 줄게. 가자.
천막 조심 천막 조심.
천막 없어 천막 없어. 계란 나이스.
나이스.
이걸 해줘? 또 막아줘.
호흡 좋고.
이걸 막아줘.
패스 알아? 패스 봐줘 계속.
짤방 다운이야.
뭐야 애기고 없는데? 기다려봐. 애기고 애기였다.
더블 킬.
그렇다.
Multi kill.
얘 쌀방 같은데 쌀방?
완덕 조심.
아 럽샤 적배 올라간다. 나이스.
다운 다운.
계속 나온다.
아 뭐야 먹혔다. 갈문 갈문 갈문.
창수났다. 갈문 스포 갈문 스포.
필요 없어요.
해방 해방 비서.
해방 나이스.
좋고요. 박낚시 피오십, 박낚시 피오십, 카모. 센터스나. 센칠스나, 센칠스나. 센 먹어놨어, 센칠스나.
방 먹었어.
센칠 라플 다운에 센칠스나.
샘플
센버스나.
피삼십. 저건도 피삼십, 저건도 피삼십.
센 빠졌다, 센 빠졌다.
우발이 피일이야, 우발이 피일.
건우도 필. 건우도 필.
나 사다리 방향 봐줄게.
내 피설 때서 해서 오는 거 볼게.
어.
헤드에서 삐?
나 삐꾸 좀 째볼게. 삐꾸 라플 하나, 건우. 비치타.
내리막 스나도 필, 다 필. 다 필, 다 필.
야, 내리막 스나.
내리막.
아.
나이스.
아, 방금 바로 올게.
끝났다. 센라플, 센라플, 센자.
아이고, 뭐 해야
언더다, 언더다.
아, 아, 센세가
기다려봐, 나 센칠. 삐꾸, 삐꾸 땅. 삐 안에 있나? 어, 삐 안에 있다. 센칠, 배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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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칠. 배칠 잡아줄래? 센칠, 센칠.
삐꾸 안 붙었어 아직.
센칠 그대로 나 방박 살할게.
안 붙었어.
오케이. 어어, 센칠 헤드라인 그대로.
센칠 그대로.
어, 시험 두 번에.
삐꾸, 삐꾸 들어갔다.
해제하는 거 말해줄게. 해제, 해제, 해제. 좋됐다.
근데 마이너스 점수인데.